수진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 꿈속에서도 편지의 정체를 파헤치는 데 몰두했다. 사무실에서 동료들과 대화할 때도, 지하철에서 책을 읽을 때도 머릿속은 온통 그 편지로 가득했다. 김 대리님, 오늘 좀 이상하세요? 뭔가 계속 딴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옆자리 박민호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수진은 화들짝 놀라며 모니터에서 눈을 떼었다. 언제부터인가 민호의 손글씨를 유심히 관찰하고 있었던 것이다. 아, 아니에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하지만 수진의 시선은 이미 민호의 책상 위로 향했다. 펜 잡는 방법, 이응을 쓸 때의 각도, 기역의 굵기. 혹시 민호가? 그는 평소에 수진에게 관심을 보였고 같은 팀에서 일하니 수진의 일정도 잘 알고 있었다. 민호 씨, 혹시 편지 쓰는 거 좋아하세요? 편지요? 요즘 누가 편지를 써요? 카톡이나 메일이 훨씬 편한데. 왜 갑자기요? 그냥 궁금해서요. 민호의 반응은 너무나 자연스러웠다. 거짓말을 하는 것 같지 않았다. 수진은 다른 동료들도 슬쩍 관찰해보기 시작했다. 총무팀의 이상훈, 기획팀의 정미경, 심지어 평소에 말도 잘 안 하던 회계팀의 오성민까지. 점심시간, 수진은 편지를 다시 꺼내들었다. 종이를 코에 가져다 댔다. 은은한 라벤더 향이 났다. 누군가 고의로 뿌린 것일까? 아니면 편지지 자체에서 나는 향일까? 라벤더를 좋아하는 사람. 누구지? 문득 옆집 남자 이준혁이 떠올랐다. 며칠 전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쳤을 때 그에게서 라벤더와 비슷한 향이 났던 것 같았다. 아니, 확실하지 않다. 기억이 애매했다. 수진 씨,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뒤에서 들린 목소리에 수진은 재빨리 편지를 가방에 넣었다. 돌아보니 대학 동기인 현우가 서 있었다. 현우야? 여기 웬일이야? 근처에서 미팅이 있어서 들렀어. 밥이나 같이 먹자. 현우와 함께 식당으로 향하면서도 수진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현우. 그도 가능성이 있었다. 대학 때부터 수진을 좋아했고 지금도 종종 연락을 하며 만나자고 했다. 게다가 현우는 문학을 전공했으니 편지 쓰기에 능숙할 것이다.
요즘 어떻게 지내? 뭔가 표정이 이상한데? 그냥. 신경 쓸 일이 좀 있어서. 혹시 남자 때문이야? 현우의 눈에 묘한 빛이 스쳤다. 수지는 현우를 자세히 관찰했다. 그의 손, 펜을 잡는 방식, 말투. 혹시 그가 편지의 주인일까? 하지만 현우의 글씨체는 너무나 익숙했다. 대학 시절 과제를 함께 할 때 수없이 봤던 그의 필체와는 분명 달랐다. 점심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수지는 편의점에 들렀다. 다양한 편지지를 살펴보며 자신이 받은 편지와 비슷한 종이를 찾아보았다. 하지만 그 특별한 질감과 색깔의 종이는 찾을 수 없었다. 분명 일반 편의점에서 파는 것은 아니었다. 문구점? 아니면 백화점? 수지는 퇴근 후 시간을 내서 대형 문구점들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명동, 강남, 홍대. 하지만 똑같은 편지지는 찾을 수 없었다. 오히려 비슷한 종이들을 보며 편지지의 특별함을 더욱 실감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수지는 편지를 다시 읽어보았다. 이번에는 글자 하나하나를 더욱 자세히 관찰했다. 이응의 모양이 완전한 원이 아니라 약간 타원형이었다. 기역의 세로선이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었다. 그리고 문장 끝에 마침표가 다른 점들보다 조금 더 진하게 찍혀 있었다. 왼손잡이일까? 아니면 특별한 펜을 쓰는 건가? 수지는 자신의 핸드폰으로 편지 사진을 찍고 인터넷에서 필체 분석에 관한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수지는 자신이 아는 모든 사람들의 필체를 떠올려보며 메모를 했다. 민호, 현우, 준혁, 그리고 며칠 전 카페에서 마주친 고등학교 동창 태민까지. 태민. 그가 내 주소를 알 리 없는데? 하지만 요즘 세상에 주소를 알아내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었다. 특히 같은 동네에 산다면. 수지는 노트를 펼쳐놓고 용의자 목록을 만들기 시작했다. 일 순위, 이준혁 옆집 남자. 장점, 주소를 정확히 알고 있음. 라벤더 향. 단점, 필체를 본 적 없음. 성격상 이런 일을 할 것 같지 않음. 이 순위, 박민호 회사 동료.
장점, 수진에게 관심 있음, 일정 파악 용이. 단점, 필체가 다름, 반응이 너무 자연스러움. 삼순위, 김현우 대학 동기. 장점, 오래된 감정, 문학 전공. 단점, 필체가 확실히 다름, 주소 파악이 어려움. 사순위, 정태민 고등학교 동창. 장점, 같은 동네 거주, 최근 재회. 단점, 연락처도 모르는 사이, 동기 부족. 수진은 목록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아무래도 확실한 증거가 부족했다. 그때 갑자기 현관문에서 소리가 났다. 똑똑똑. 수진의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혹시 또 다른 편지일까? 아니면 편지의 주인이 직접 온 걸까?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니 택배기사가 서 있었다. 김수진님 맞으시죠? 택배 왔어요. 평범한 인터넷 쇼핑몰 택배였다. 수진은 실망감을 감추며 택배를 받았다. 하지만 문을 닫으려는 순간 복도 끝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던 걸까? 혹시... 수진은 재빨리 신발을 신고 복도로 나갔다. 하지만 이미 아무도 없었다. 엘리베이터 버튼에 불이 켜져 있는 것으로 보아 누군가 방금 내려간 것 같았다. 그날 밤 수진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편지에 대한 궁금증과 함께 묘한 설렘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다. 어느새 편지를 기다리는 마음이 커져가고 있었다. 다음 편지에는 뭐가 쓰여 있을까? 언제쯤 올까? 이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마음은 이미 통제를 벗어나고 있었다. 편지에 대한 집착이 점점 커져갔다. 하루 종일 편지 생각만 했고 밤마다 편지를 다시 읽어보며 숨겨진 의미를 찾으려 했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중요한 결심을 했다. 더 이상 수동적으로 기다릴 수만은 없었다. 편지의 주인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도 뭔가 행동을 취해야 했다. 그래, 나도 편지를 써보자. 수진은 문구점에서 예쁜 편지지와 펜을 샀다. 그리고 그날 밤 책상에 앉아 편지를 쓰기 시작했다. 익명의 편지를 보내주신 분께 당신의 편지를 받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왜 이런 편지를 보냈는지 궁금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신비로운 상황이 싫지 않다는 것을 인정해야겠네요.
만약 이 편지를 읽고 계신다면 답장을 보내주세요. 직접 만나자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이상한 편지 교환을 조금 더 계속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제가 아는 사람이신가요? 아니면 전혀 모르는 분인가요? 궁금증이 잠을 이루지 못하게 합니다. 답장을 기다리며 수진. 편지를 다 쓰고 나니 수진의 마음은 묘하게 후련했다. 이제 공은 상대방에게 넘어갔다. 과연 이 편지를 어떻게 전달해야 할까? 수진은 편지를 봉투에 넣고 봉투 겉면에 익명의 편지 보내주신 분께 라고 적었다. 그리고는 아파트 게시판에 붙이기로 결심했다. 자정이 넘은 시간. 수진은 조용히 집을 나서 일 층 게시판으로 향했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혹시 누군가가 보고 있지는 않을까? 게시판에 편지를 붙이고 나서 수진은 뿌듯함과 동시에 불안감을 느꼈다. 이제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선 것 같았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동안 수진은 뒤돌아 게시판을 바라보았다. 하얀 봉투가 조명 아래에서 유독 눈에 띄었다. 내일 아침이면 사라져 있을까? 집으로 돌아온 수진은 창가에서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게시판 쪽에 누군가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것 같았지만 확실하지 않았다. 그날 밤 수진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자신이 편지지가 되어 누군가의 손에 쥐어져 있는 꿈이었다. 그 손의 주인이 누구인지는 끝내 알 수 없었다. 아침이 되자 수진은 서둘러 일 층으로 내려갔다. 게시판을 확인해 보니 편지가 사라져 있었다. 누군가 가져간 것이다. 수진의 입꼬리에 미묘한 미소가 번졌다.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된 것이다.